인사하렴. 너의 새아빠가 될 뿐이셔.
반가워.
새아빠라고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
민지야, 그 엄마가 말한 고깃집.
안 가. 혼자 가서 실컷 먹던지.
민지야.
싫다고! 어, 어, 어.
어, 어, 어.
이씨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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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. 어, 어, 이, 이, 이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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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! 민지야, 무슨 일이야?
뭐가? 아무 일도 없는데?
이, 이게 뭐야? 내, 내가 왜?
엄마, 아까 미안해. 고기 먹으러 가자.
뭐?
그래, 밖에서 기다리고 있을게.
응. 아! 에이씨, 에이씨. <laughs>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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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 먹으러 간다.
안 돼. 가면 안 돼.
고기.
안전벨트 맸니? 그럼 출발한다.
응.
이씨.
아!
에이,
에, 내려!
이 조그만 게 진짜.
내리라고!
민지야, 왜, 왜 그래?
아, 그냥 부딪혔어.
조심하지.
음.
아저씨 만나는 거 정말 괜찮아?
응.
엄마가 이해 안 될 거야.
엄마, 많이 아파?
아니, 엄마 하나도 안 아파.
진짜?
응. 민지야, 우리 백까지만 세고 들어갈까?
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음, 음.
민지야, 혹시라도 불편하면 언제든지 얘기해줘. 자, 내리자.
민지 잘 먹네. 많이 먹어. 정혜 씨도 많이 드셔요.
어머.
고기 가지고 생색은.
<laughs>
음.
아, 이 씨발년이. 야, 이 개같은 년아. 뒤질라고 환장했어, 이 씨발년아? 뒤질라고 환장했냐고, 이 족같은 년아. 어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이 년이 내 인생 다 말아먹었어, 이 개 족같은 잡년이야.
괜찮아요? 이걸로 닦아요, 정혜 씨.
아, 괜찮아요.
아유, 다 젖었네.
아.
아유,
음, 음, 음,
아유, 어떡하면 좋아.
음.
아유. 어? 아, 아, 아.
어, 아.
에.
<laughs>
<laughs>
여기 놔드려요?
아, 네, 휴지도 좀.
응.
어?
쥐 아니야? 진짜 쥐야?
이.
어, 어, 저 너무 싫어. 어떻게?
아.
어, 어,
쥐야?
죽었나?
민지야, 쥐 일로 왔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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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어, 어. 싫어하는데 어, 어떡하지? 아, 아, 진짜 더럽다. 야, 빨리 가서 잡아봐. 아, 진짜, 진짜 개 싫어하는 거 알지?
민지야! 민지야, 괜찮니? 어? 어? 어?
아유, 정혜 씨.
죽은 건가?
어?
민지야!
아, 진짜 살아있네.
어?
아, 쓰러졌나 봐.
어떡하면 좋아?
저 어떡하냐?
진짜 큰일이다. 어떡하지?
민지야!
엄마! 엄마. 엄마 미안해. 아저씨도 이리 와요.